예. 유월 일일이고 오늘 목요일이고 아침 지금 여덟 시 십한 삼 분. 음. 그래도 밤새 괜찮았어요. 지가 깨어서 잠도 안 자고 왔다 갔다 하면서 했지만, 음, 그래서 나름대로 예, 괜찮았습니다. 되다가 얼음 하나 빼주고 지금 이렇게 해서 음, 미안해 깨서 음, 더 자. 어. 음, 미안해. 어, 자, 하늘이 더 자. 얼음 빼고. 이미 계속 열이 있어갖고 바닥에다 하나 얼음팩 하나 깔아주고 지금 다시 조그만 걸로. 네, 유월도 시작합니다. 하늘이 안정이 안 됐어요? 응? 하늘이 안정이 안 됐어요. 왜 안정이 안 됐을까? 어, 왜 안정이 안 될까? 왜 안정이 안 되는데? 하늘이가 졸려요. 그렇게 막 왔다 가고 해서 안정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에어컨을 켜고 지금 방에 왔더니 좀 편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잠자는 것 같아요. 자자? 그럼 하늘 잠잘까? 알았어. 그러면 우리 하늘이 자자. 음, 편안하게. 엄마가 지금 다리가 어떻게 한 거냐 지금. 어. 그래 알았어. 어, 졸립다. 오케이. 하늘 자자. 이 안에다가 에어컨을 켜고 아까 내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아갖고 지금 했더니 선풍기 바람은 음, 잘 안 되고 에어컨을 켜니까 음, 음, 잘 아이고, 그래도 나름 <clears throat> 조금 하루 잘 지낸 것 같은데 지금 다음 지금 아홉 시간 넘기 전에 제가 상태가 또 이상하게 숨 쉬는 것도 호흡 힘들어하고. 물 더 마셔.
아휴, 숨을 많이 몰아쉽니다. 울하늘이가 숨을 많이 몰아쉽니다. 울하늘이가 숨을 많이 몰아쉽니다. 지금 너무 힘들어하고 지금 이제 밑바닥에 얼음팩을 좀 깔았습니다. 세 개 큰 거 깔고. 알았어, 늘어? 괜찮아. 괜찮아. 몸이 뜨거워요. 어, 괜찮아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응, 됐어. 시원하게. 응, 응, 괜찮아. 완전히 막 이리저리 막 그냥 뱅글뱅글 돌다가 여기서 이렇게 지쳐갖고 저기다 코 박고 이렇게 있네요.